예, 오늘 시간에는 그 땅에서 올라오는 사람들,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공중에 강림을 하시게 되고 이제 택하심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께서 감춰 놓으시는 엄청난 비밀이 있습니다. 그 엄청난 비밀은 바로 그 땅으로 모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올라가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반드시 속히 될 일, 앞으로 반드시 속히 될 일은 먼저 4분의 1이 죽는 환란이 이 땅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계시록 6장에서 첫째 인을 떼시면서 넷째 인을 떼실 때까지 4분의 1이 죽는 환란이 일어난다는 것. 그래서 이 환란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하는 연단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환란이 임해서 연단을 하시게 된다는 것. 그래서 그 환란 후에 주께서 공중에 여섯째 인을 떼실 때 강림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여섯째 인을 떼실 때 1월 성신에 징조가 있게 되고 하늘이 떠나가고 모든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고 구름을 타시고 주님께서 공중에 강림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계시록 7장에서 온 이스라엘이 모여서 하늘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7장에서 데려감을 얻는 자들은 이 온 이스라엘의 무리 속에 들어가서 하늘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온 이스라엘이 모인다는 그 말씀이 호세아 1장 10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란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자, 여기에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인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모이는 수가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다는 것. 이 셀 수도 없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함께 모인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함께 모인다는 것. 함께 모여서 그 땅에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가 바로 요한계시록 7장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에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가 바로 계시록 7장의 끝부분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7장의 끝부분에서 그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서 그 땅에서 올라온다는 것. 그렇다면 그 땅에서 올라온다고 하셨는데 그 땅은 어디이고 또 한 우두머리를 세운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한 우두머리는 누구인가? 이 한 우두머리와 그 땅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33장 17절에서 내 눈은 왕을 그의 아름다운 가운데에서 보며 광활한 땅을 눈으로 보겠고, 그래서 그 땅에서 올라온다고 말씀을 하실 때 그 땅이 바로 광활한 땅이 되겠고, 그 한 우두머리를 세운다고 말씀을 하실 때 그 한 우두머리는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겠습니다. 그 왕이 그 한 우두머리가 되겠고, 그 땅이 바로 이 광활한 땅이라는 것. 그래서 그 땅에서 셀 수 없는 이스라엘 자손들, 바로 요한계시록 7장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그들이 모여서 하늘의 장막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 땅에서 하늘의 장막으로 올라간다는 것. 그래서 그들이 올라가기 전에, 이 셀 수 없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올라가기 전에 그 땅에서 왕과 그 시험의 때를 면했던 방백들, 그들이 공의와 정의로 통치하게 됩니다. 잠시 동안, 잠시 동안 공의와 정의로 그 땅에서 다스리게 된다는 것. 그래서 이 방백들은 그 빌라델비아 교회에서 시험의 때를 면하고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는 그 유다의 지도자들이 되겠습니다. 그 유다의 지도자들과 이 한 우두머리가 그 땅에서 공의로 정의로 통치를 한다는 것. 그래서 이들이 다스리는 것은 바로 여호와께서 그 왕 안에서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버지께서 그 아들 안에 계셔서 친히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 된다는 것. 그래서 그 왕이 그 공의로 통치할 때가 바로 요한계시록 7장이 되겠고, 요한계시록 7장에서 여호와께서는 하늘 보좌에도 앉아 계시게 되고, 또 그 왕 안에서, 그 아들 안에서 열방을 다스리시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온다고 말씀을 하셨고, 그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일 때에 바로 생명수 샘물을 그 백성들에게 부어주시게 됩니다. 이 생명수 샘물은 바로 그 백성들을 무덤에서 일으키는 하나님의 영이 되겠고, 우리의 영혼도 살리고 육신도 살리게 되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일 때 그 생명수 샘물인 그 영을 우리에게 부어 주신다는 것. 이사야 32장 15절에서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그때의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자, 여기에서 위에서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게 되는데 이 영이 바로 생명수 샘물이 되겠습니다. 이 영이 바로 생명의 성령이 되겠고, 바로 우리를 썩어짐의 종로탄 데서 해방을 시키는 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영이 바로 그 공의로운 해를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시게 됩니다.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할 때 그 공의로운 해를 통해서 우리에게, 백성들에게 부어주신다는 것. 의의 나무들은 그 전에 계시록 6장에서 부어주시게 되고, 데려감을 얻는 백성들에게는 계시록 7장에서 그 영을 부어주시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위에서부터 그 공의로운 해, 그 공의로운 해가 여기 바로 한 우두머리가 되겠습니다.
그 한 우두머리를 통해서 그 영을, 생명수 샘물을 부어 주신다는 것. 그 한 우두머리가 바로 지혜이고 열방을 향해서 세우시는 기치가 되겠습니다. 이 열방을 향해서 세우시는 그 깃발을 통해서 그 주의 영을, 생명수 샘물을 부어주신다는 것. 그래서 이 깃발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영광을 백성들에게 보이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가 된다고 말씀하셨고, 우리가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이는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주의 영광을 볼 때, 그 깃발을 볼 때에 그 깃발로부터 영이 우리에게 부어지게 됩니다. 그를 믿는 자들에게 바로 그 생명수 샘물의 영이 우리에게 부어지게 된다는 것. 그래서 그 공의로운 해가 바로 우리 몸에 속전을 지불을 하는 지혜가 되겠습니다. 로마서 8장 23절에서 우리가 속으로 탄식하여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고 하였고, 그 몸의 속량을 담당한 그 지혜를 통해서 그 주의 영을, 생명수 샘물을 부어주신다는 것. 그래서 잠언서 1장 23절에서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여기서 나의 영이 바로 위에서부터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영이 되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지혜가 우리에게 그의 영을 부어준다는 것. 그래서 그 영이 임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썩어질 몸이 썩지 아니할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변화가 된다는 사실. 그래서 그의 말을 받아들이는 자들에게 이 영이 임하게 됩니다. 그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자들, 그 생명의 떡을 먹은 자들, 그 감추었던 만나를 먹은 자들에게 이 영이 부어진다는 것. 그래서 의의 나무들은 지금 믿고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믿고 지혜를 따라야만 환난의 때를 면하고 가장 먼저 이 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 영이 그 일곱 눈이 생명수 샘물이 임하게 되고, 바로 그 광야가 아름다운 밭으로, 숲으로 여기게 됩니다. 이 지혜를 통해서 여호와께서 그 광야를 아름다운 밭으로, 숲으로 창조를 하시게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지혜로 태초에 만물을 창조를 하신 것처럼 마지막에 이 광야를 에덴 동산같이 창조를 하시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이 지혜가 바로 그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서 세우게 되는 한 우두머리가 되겠고, 그 한 우두머리를 통해서 그 땅이 아름다운 밭으로, 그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만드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 올라오기 전에, 그 광야가 아름다운 밭으로 숲으로 변화가 되고, 그 아름다운 숲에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서 올라온다는 것. 그 아름다운 밭에서, 그 숲에서, 그 땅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서 그 땅에서 올라와서 하늘의 장막에 거하게 됩니다. 이사야 32장 18절에서 내 백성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있으려니와 그 숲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리라. 자, 내 백성, 바로 함께 모인 그 바닷가의 모래와 같은 이스라엘 자손들, 또 24장로들, 자, 그들이 화평한 집, 안전한 거처, 조용히 쉬는 곳에 있게 됩니다. 여기가 바로 하늘의 장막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올라왔던 그 땅, 그들이 함께 모여서 올라왔던 그 땅이 파괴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 땅은 바로 광야가 되겠고, 아름다운 밭으로, 숲으로 변화가 되었던 땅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숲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된다는 것. 그래서 그 땅이 이 광야가 되겠고, 이 광야에 짐승이 올라오게 됩니다. 그 아름다운 숲으로 짐승이 올라온다는 것. 그래서 한 이레의 절반에 짐승이 올라와서 그 숲을 파괴를 시키고 그 광야에 세워졌던 성전을 파괴를 시키게 됩니다.
이 땅에서 두 증인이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그 숲과 성전을 파괴를 시킨다는 것. 그래서 순서를 정리를 하면 계시록 6장에서 4분의 1이 죽는 환란이 일어나게 되고 여섯 세인을 떼실 때 주께서 공중에 강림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계시록 7장에서 온 이스라엘이 모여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전 3년 반 동안 1260일을 두 증인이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두 증인이 사역을 한 1260일이 끝날 때, 전 3년 만이 끝날 때 그 땅으로 짐승이 올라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일 때, 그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일 때 그 땅에서 세계를 통치를 하게 됩니다. 잠시 동안 세계 열방을 다스리게 된다는 것. 그래서 그때가 계시록 7장, 바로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들이 인침을 받을 때가 되겠고, 그 인침을 받을 때에 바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이게 되고, 그 함께 모이게 되는 그 땅에서 세계 열방을 다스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32장 1절과 2절의 말씀이 계시록 7장에서 성취가 되겠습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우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끈을 같으리니. 그래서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하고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때, 이때가 호세아 1장 10절에서 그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일 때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땅에서 그 한 왕과 방백들이 다스릴 때는 천년왕국이 아닙니다. 천년왕국에는 그 한 왕이 땅에서 다스리는 게 아니라 하늘의 장막에서 천년 동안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는 후 3년 만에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그 짐승을 이긴 후 3년 만에 불이 섞인 유리바다를 건너온 자들이 이 땅을 다스린다는 것. 그래서 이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하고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리는 때는 바로 요한계시록 7장이 되겠습니다. 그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일 때, 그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유다 지파, 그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가 인침을 받을 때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하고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린다는 것. 그래서 그 땅에서 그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서 올라오는 그 땅에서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게 됩니다. 그 땅이 바로 계시록 7장의 해돋는 데가 되겠습니다. 자, 이 해돋는 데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이 올라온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기 때문에 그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해돋는 데에 두셨다는 것은 바로 그 이름을, 그 영화롭고 존귀한 이름을 거기에 두셔서 세계 열방을 다스리게 하신다는 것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 그래서 그때가 되면 시편 8편 1절의 말씀이 응하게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름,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 말씀이 계시록 7장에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 그래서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아름답게 될 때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신다고 말씀을 하셨고, 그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이 바로 이 정의로 다스리는 방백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돋는 데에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팔로, 친히 그 팔로 열방을 통치를 하시게 되고, 그리고 그 땅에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게 되면 두 증인이 그 땅에서 전삼년 반을 일하게 된다는 것. 그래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이는 그 땅도 해돋는 데가 되겠습니다. 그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이는 그 땅도 이 해돋는 나라, 이 동방에 해뜨는 나라 한국이 되겠고, 두 증인이 전 3년 반을 일하는 그 땅도 바로 이 해돋는데 동방에 해뜨는 나라, 이 한국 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한국 땅은 태초부터 계획하신 엄청난 비밀이 이 땅에 숨겨져 있다는 것이 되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비밀을 깨닫고 지혜를 따르면 이사야 1장에서 그 조금 남겨두시는 생존자들의 자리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여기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모이는 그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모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많은 수가 육신이 죽었다가 나오는 자들입니다. 육신이 죽었다가 나오는 한국 백성들, 육신이 죽었다가 나오는 예수 믿는 백성들, 육신이 죽었다가 나오는 육신의 이스라엘 백성들, 많은 수는 그 마른 뼈들로부터 살아 일어나서 모이게 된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깨달으면 조금 남겨두시는 생존자들의 복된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방백들이, 그 정의로 다스리는 방백들이 그 바닷가의 모래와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 기치로 모아서, 그 한 우두머리로 모아서 그 땅으로 인도를 하게 됩니다. 계시록 7장에서 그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들을 모은다는 것, 이 방백들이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 32장 20절에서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환하기를 그리로 모으는 너희는 복이 있느니라. 자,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환하기를 그리로 모으는 너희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따라서 기도하고 그 백성들을 모아오는 그 종들이 복이 있다는 것. 여기서 소환하기는 바로 그 바닷가의 모래같이 셀 수 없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셀 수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방백들이 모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로 모는 너희가 바로 의의 나무들이 되겠고, 바로 계시록 7장에서 그 인을 치는 천사들이 되겠습니다. 그 인을 치는 천사들이 이 백성들을 모아온다는 것. 그래서 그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자들, 바로 그 하늘의 일을 믿는 자들이 인침을 받게 되어서 모이게 되겠습니다. 데려감을 얻는 자들은 그를 받아들이게 되고, 버려둠을 당하는 자들은 보고도 깨닫지 못하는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11장 12절의 말씀이 요한계시록 7장에서 성취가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자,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고 땅 사방에서 유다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는 것이 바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이는 것이 되겠습니다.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는 것이 그 한 우두머리를 세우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일이 요한계시록 7장에서 일어난다는 것. 그래서 이 백성들이 다 모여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게 됩니다. 그 땅에서부터 올라올 때 그 셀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즐거운 함성을 지르면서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시편 47편 5절에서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그래서 이 즐거운 함성 중에 나팔 소리 중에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올라가시게 됩니다. 여호와께서는 하늘 보좌에도 앉아 계시게 되고 그 아들 안에 한 우두머리 안에 계셔서 그 백성들과 함께 그 땅에서부터 올라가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비밀을 깨닫고 이 복된 의인나무들의 자리에, 그 인을 치는 천사들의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